열 명이면 열 명이 다 다른 이야기들을 만들 수 있는.
공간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새롭게 뜨는 아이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
공간 쓸 수 있잖아요. 저는 그거는 좀 바라지가 않아서 만약에 다 같이 쓰는 목적으로 한다면 이거를 어느 한, 한 비, 방향을 뚫어가지고 쉼터를 조성하면 어떨까?
여기를 꺼내서 테이블로 만들 수 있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평상시에는 그렇게 부피를 많이 차지하지 않을 수 있게 없는.
그 양옆에 있는 그 벽에다가 이렇게 해도 되니까.
이거 자체를 잘라낼 수도 있어요. 구멍 낼 수도 괜찮고. 참여 설계는 그냥 아 저는 이게 있었으면 좋겠어요, 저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고 그냥 손 들고 얘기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거를 바탕으로 조금씩 더 구체화된 생각들을 발전을 시키는 거죠. 아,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걸 쓸 때 다른 사람들은 그걸 좀 불편해하는 것 같았어요 라는 식의 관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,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뭔가 자극을 주고받는 그런 기회인 것 같고요.
어떤 식으로 노는 것이 누구한테 왜 좋은지를 그 사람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이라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상대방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우리가 하지 말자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아이들을 데이터화해서 분석하지는 말자라고 얘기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.
어, 여기 저기 사다리도 있네요.
사다리 여기 그물 올라가.
그물 올라갈 수 있게? 아, 비밀 공간으로.
여기 약간 비밀 공간.
어. 근데 만약에 그네를 타지 않고 다른 활동을 하고 싶을 때는 그네는 어떻게 해야 되지?
어른의 눈높이에서 보는 거하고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그 아이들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거하고 또 굉장한 차이가 있으니까요. 아이들이 저희들한테 스스럼 없이 다가오게 하려면 돌아다니기도 하고 저희가 같이 막 체조도 하고 뭔가 만들 때 어, 옆에서 도와주기도 하고 가위로 잘라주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과정이 소통과 조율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.
때로는 제가 학생들한테 배울 수도 있고 학생들이 저한테 가르쳐 줄 수도 있는 요소들이 많다는 거를 하면 할수록 계속 느끼는 것 같아요. 거기서 각자 얻어가는 그 배움들이 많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느끼는 교육이라는 관점은 학생과 선생이라는 관계를 떠나서 사람 대 사람으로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그 과정 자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뭔가 공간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새롭게 뜨는 아이들이 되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옆에서 보면. 근데 그게 사실은 굉장히 그 건축 교육의 관점에서 보면 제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. 그 아이들이 저희와 함께 만든 공간에서 그 공간을 체험하면서 자기들이 스스로 뭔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, 시야를 넓-, 넓혀가는 거.
음. 음.
그게 사실은 본질적으로 되게 중요한 파트인 거예요.
네, 네. 아이들이 자기가 어떤 부분이 바뀌었다라는 거를 표현해 줄 때가 있어요. 겉을 보는 그런 관점이었었다면 작은 것이라도 그 안을 보는 그런 시점이 생겼다라는 되게 놀라운 얘기를 직접 써서 준 친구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뭔가 제가 변화가 생긴 것 같아요. 이런 걸 알게 된 것 같아요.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 자체가 어, 저희가 되게 배우는 점인 것 같아요.
만들어진 그 기성품을 갖다가 빈 공간에 채워 넣고 그거를 이제 울타리를 쳐주고 여기서 놀아라 이렇게 아이들한테 던져주는 놀이공간이라면 그 주어진 환경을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근데
저희들이 만든 놀이 공간, 놀이 풍경 속에서 처음 보는 아이들이 그 안에 들어갔는데 창의적으로 뭔가 그 안에서 놀, 노는 방식을 찾아내는 거예요, 바로. 저희도 설계자지만 아이들이 창의적으로 노는 방식을 찾아내고 하는 것들이 되게 뿌듯한 점인 것 같습니다. 트레이싱 페이퍼라고 하는 비치는 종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 종이들을 놓고, 어, 서로의 생각들을 이렇게 겹쳐서 그려가면서
그거를 다시 이렇게 뒤집어 가기도 하고 여기서 나왔던 이런 아이디어를 여기다 한번 더 해보자. 이게
지금은 두 장이지만 또 내일 되면 뭐 네 장이 되고 다섯 장이 되고 여러 겹들이 계속 생길 거예요. 그래서 놀이를 짓던 삶을 짓던 그게 한 번에 짠 하고 나오는 게 아니고 이런 생각의 겹들이 계속 쌓여야지만, 그리고 그거는 서로 간의 소통의 겹이기도 하고, 그래서 그런 겹들이 만들어내는 공간이 결국은 그 안에 놀이도 담고 이야기도 담고 삶도 담는 그런 공간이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.